아, 웬만하면 내가 이 썰까지는 유튜브에서 안 풀려고 그랬는데 달려들어요. 역시 고양이구나. 망했다. 애기씨 고정인 줄 알았는데 전격 교체됐어.
잘린 거야?
이번 시즌부터는 사모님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미야옹철 김명철 수의사입니다. 고양이 수의사로 진료를 보기 시작한 것도 정말 오래됐습니다. 보면 볼수록 야, 이래서 고양이구나, 이런 순간들이 정말 많았습니다. 기상천외한 고양이 진료 5가지. 제가 인턴 수의사 때 야간 진료를 서던 그날 닭뼈를 엄청나게 많이 먹었던 치즈태비 고양이였어요. 암컷 고양이였는데 엑스레이 찍을 때도 발바닥은 막 땀이 나가지고 촉촉촉촉촉 할 정도로 긴장을 엄청 하고 있는 그런 겁이 많은 고양이였습니다. 엑스레이를 찍어봤더니 그냥 집에 가서 지켜보는 건 좀 위험할 수도 있겠다. 입원을 했습니다. 이런 고양이들은 기본 딱 특징이 있어요. 입원장에 들어가면 일단 벽에 붙습니다. 구석에 가서 이러고 있어요. 화장실도 안 가고 그냥 계속 쭉 숨어만 있었어요. 야간에 출근을 해서 인수인계를 받을 때까지도 아, 이 고양이는 그냥 얌전히 있는 고양이니까 나와 하룻밤 1박 2일만 보내면 되겠구나. 고양이를 너무 만만하게 생각했던 거였습니다. 그때 당시만 하더라도 병원이 24시간은 아니었어요. 새벽 5시부터 9시까지, 오전 9시까지는 병원이 비는 시간 4시간이 있었습니다. 뭐 마지막까지 체크를 다 하고 가벼운 마음으로 아, 오늘 또 이렇게 갓생 살았다. 커튼 치고 씻고 자야겠다 하는데 전화가 오죠. 안 좋아요. 이 시간에 오는 전화는 무조건 뭔가 느낌이 안 좋아요. 명철쌤, 어제 왔던 그 노랑이 오늘 새벽에 혹시 퇴원시켰어요? 네? 엑스레이 지금 와서 찍으려고 봤더니 입원장 문이 조금 열려있고 애가 없어요. 예? 바로 택시 탔죠.
다시 가요.
가야죠. 병원 오전에 그냥 셔터를 내렸어요. 진료 안 봤어요. 혹시라도 이게 오가는 소리나 또는 문이 열렸을 때 고양이가 바깥으로 나가버리면 이건 진짜 돌이킬 수 없잖아요. 1시간 동안 뒤졌는데 못 찾았어요. 아니, 병원이 뻔하잖아요. 호그와트로 가는 무슨 비밀 통로가 있는 것도 아니고 아무리 뒤져도 고양이가 없는 거예요. 도저히 안 되겠다. 그럼 CCTV를 한번 다시 돌려보자. 7시쯤? 진짜 저 퇴근하고 한 2시간 정도 지난 그 시점부터 입원장에 뭔가 솜방망이가 타다다다닥 타다다다다다닥 타다다다다다닥 정말 그 뭐랄까 이 미세 진동으로 입원장을 진짜 타라라락 흔드는 거예요. 원래 그 입원장 앞에 걸쇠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중 잠금으로 이렇게 걸리거든요. 근데 그게 조금씩 위치가 바뀌면서 진짜 거짓말같이 탈칵. 그 입원장이 열린 거는 전무후무 처음이었어요. <laughs> 그러고 나서 고양이가 격리 입원장이 있는 방으로 슥 사라지는 걸 확인을 했습니다. 도랑에서 가재 잡는 거 아십니까? 가둬놓고 물 퍼서 이렇게 찾는 것처럼 가구 다 드러내기 시작했어요. 야, 진짜 한 요만한 틈, 그러니까 입원장이 벽에 이렇게 돼 있을 거 아니에요. 그 밑에 바닥 구석에 고양이가 진짜 이렇게 이렇게 있더라고요. 하, 찾았다. 아, 근데 이 녀석이 밤사이에 자신감을 찾았는지 진짜 하악질하고 난리가 아니었어요. 아, 엑스레이 찍었더니 위에 음식은 또 다 없어졌더라고요, 다행히. 그러고 나서 저희 병원에 있는 입원장 걸쇠 다 바꿨어요. 완전 이렇게 딸깍 하고 하면 그냥 채워지는 거 있잖아요.
사람만 열 수 있는.
네, 닫힌 입원장도 5번, 6번 다시 봐야 된다는 것을 알려줬던 우리 귀한 친구들. 네, 첫 번째 저의 사연이었습니다. 제가 출근했던 날 저의 선배 수의사가 겪었던 일입니다. 그 친구가 종이 아비시니안이었고 애가 진짜 너무 사나워. 약간 저년차 수의사는 아예 진료 들어가는 거를 원장님이 못하게 딱 해놓은 그런 고양이였고, 그래서 그날 마침 저보다 이제 그 위에 연차에 있던 남자 선배 수의사가 진료를 들어간 거예요. 다들 바깥에서 긴장하고 있었지. 간호팀 뒤에 대기하고 있고 수의사들 혹시라도 무슨 일 생기나 이렇게 뒤에서 5분 대기하고 있는 상황이었는데, 조용한 거예요. 오늘 애가 좀 얌전한가? 많이 아픈가? 뭐 여러 가지 생각을 하고 있는데 보호자분 비명소리 한번 으악 들리고, 그 있어요. 고양이 벽 타는 소리 있거든요. 수의사들만 알아. 투다다다다 차다다다다. 그 형이 진료실에서 나오지도 못하고 벽에 이렇게 붙어 있더라고. 근데 보통은 고양이들은 그냥 얼음 상태, 프리징이 되거나 아니면 flee, 도망가거나 이거거든요. 아, 저는 그때 처음 알았어요. 아비시니아는 논외. 3.2kg짜리 그냥 요만한 고양이였거든요. <laughs> 철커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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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릎을 찍고 배를 밟고 얼굴까지 진짜 타고 올라와서 확 밀어내고 거의 미션 임파서블처럼 문 열고 도망쳐 나왔어요. 그래서 제가 진짜 처음 알았습니다. 아비시니아는 공포스러운 상황이 되면 AI 모드로 바뀝니다. 자동 전투 모드로. 보호자분도 너무 무섭고 선배도 뭐 무섭고 애는 그냥 우와 이러고 있는데 고양이가 사자처럼 보인 건 그때 처음이었던 것 같아요. 1시간 정도 지나고 나니까 이동장에 들어가 있더라고요.
어,
덩치가 크고 이런 거랑 상관없이 제가 봤던 거의 뭐 시바신, 파괴의 신을 보는 것 같은 가장 공포스러웠던 고양이였습니다. 그래서 뭐 그 다음부터는 고부애 같은 거 할 때도 아비시니아는 불안감에 의해서 선방 날릴 수 있다 말씀드렸는데요. 그냥 말씀드린 게 아니고요. 다 경험에서 에피소드에서 우러나온 이야기입니다. 아비시니안 절대 트라우마 만들지 마세요.
선배가 트라우마 생기신 거 아니야?
까만 완전 all black 고양이들도 약간 특성이 있어요. 긴장을 하고 애들이 좀 싫어하면 방어적 공격성 전 단계로 하악질을 한다거나 아니면 솜방망이를 날리거나 이런 전조 증상이 좀 있는데, 제가 봤던 검은 고양이들은 긴장한 것도 아니야. 그냥 잘해, 제법. 그러다가 전조 증상 없이 갑자기 미친 듯이 진짜 물어대기 시작하는 이런 경우가 종종 있거든요. 아, 그때도 좀 구토 몇 번 하고 좀 증상이 기력이 없고 해서 전반적으로 건강검진을 해야 되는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아예 뭐 신체 검사할 때까지 입도 벌려서 보고 엑스레이도 찍고 다 했어. 그러고 나서 넥칼라를 딱 씌우고 채혈을 딱 하는데 진짜 그 바늘 끝이 피부에 닿는 그 순간에 아이가 엄청나게 몸을 터는 거예요. 넥칼라가 빠져버린 거야. 동물보건사분 손을 아작짝짝짝 팔뚝 있는데 이쪽까지 팍 물고 애가 이제 튀려고 하니까 제가 바로 이제 주사기 바닥에 던지고 애를 잡았죠. 고양이 잡을 때 가장 많이 물리는데 어딘 줄 아세요?
손!
이 부분.
아, 너무 아프겠다.
여기.
거기 체할 때 누르는 데 아니에요?
네, 체할 때 물리면 이제 바로 소화가 됩니다. 고양이 송곳니에 안 물려본 사람은 말을 말아야 돼. 피가 진짜 퐁퐁퐁퐁퐁퐁 나거든요. 소독하고 지혈하고 이러고 이제 상황은 좀 정리를 했어요. 근데 그때 당시만 하더라도 다쳐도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는 거 있잖아요. 그러고 나서 이제 다음 날이 됐는데 오른손하고 왼손하고 크기가 2배 차이가 나는 거예요. 구부려지지도 않아요. 이 손은 저 일주일 동안 못 썼어요. 진짜. 문제는 그 동물보건사분께서 세균 감염이 되면서 혈관염까지 온 거야. 이게 이제 타고 올라가는 거지, 전신성으로. 일주일 동안 그렇게 입원 치료하고 나서 상태 좋아져서 퇴원했고요. 고름을 쭉 짜내잖아요. 손이 조금씩 작아집니다. <laughs> 고양이 진료 보는 수의사들이랑 동물보건사들은 자부심을 가져도 된다고 생각을 해요. 다칠 수 있는 가능성에도 불구하고 정말 사명의식을 가지고 하는 일이거든요. 고양이들이 벽을 타서 뭔가 다치게 되면 보호자분들이 화를 엄청 많이 내세요. 아니 뭐 선생님들은 당연히 일이니까 다치실 수도 있죠. 사람도 고양이도 다치지 않기를 바라는 거는 누구보다도 의료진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동물병원 갈 때 항상 말씀드리죠. 고양이 안정제 잘 활용하시고 아이들 이동장 교육 항상 신경 쓰셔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미리미리 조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들도 서운하고 두 배로 힘든 경우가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너그럽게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와, 이것도 처음이자 마지막이에요. 와! 막 비명소리 지르고 막 몸 꿈틀거리고 채혈을 하고 이제 끝내고 딱 했는데 얼굴이 뭔가 좀 이상한 거예요. 입이 안 다물어지는 거야. 아!
보호자분이 바로 울기 시작하셨어요. 아니, 우리 집 애가 채혈을 하러 들어갔는데 갑자기 이렇게 나왔잖아요. <laughs> 얼마나 놀라셨겠어요. <laughs> 저희도 너무 놀랬죠. 와, 도대체 이게 어떻게 된 거냐. 바로 이제 엑스레이를 찍었어요. 여기 턱 관절이 아이가 막 소리 지르면서 막 버둥거리다 보니까 이게 툭 빠진 거예요. 고민을 했습니다. 교과서에 너무 자세하게 나온 거예요. 준비물은 간단합니다. 육각연필 아시나요? 그거 연필만 있으면 돼요. 이렇게 입이면 여기가 턱일 거 아니에요. 여기 이빨 어금니 있는 쪽에다가 육각연필 자체를 물린 다음에 이렇게 딱 누릅니다.
음,
그 다음에 육각연필을 안으로 이렇게 돌려 넣으면 이 껴있는 이 힘으로 턱이 잡혀서 이렇게 뚫컥 들어가요.
신기하다.
간단하게 턱을 <laughs> 집어넣고 깨어나니까 아주 그냥 들어간 턱으로 아주 물어서 우리 스태프들 죽이려고 했지만 <laughs> 다행히 또 아픈 것도 별로 없고 해서 간단한 주사 처치 후에 태어날 수 있었습니다. 갑자기 입을 다물지 못했던 그 고양이, 미야옹철이 가장 기억에 남는 고양이 에피소드 중에 하나였습니다. 되게 유명한 여배우님이 고양이를 데리고 진료를 오신 적이 있어요. 똥꼬에 괄약근에 고무줄을 길게 한 30cm 달고 왔다라고. 저도 처음에는 그게 고무줄인 줄 알았어요. 약간 팬티 고무줄 있잖아요, 아이보리색. 근데 보니까 움직여, 고무줄이. <laughs> 요만한 게 나와 있는데, 그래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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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니까 계속 나와. 네. <laughs> 조충이었습니다. 요 조충류는 좀 못 죽이는 구충약이 많아요. 뭐 먹는 약 중에 확실한 건 먹어야지 구충이 되는데, 아이가 길생활 했던 친구다 보니까 고기생충에 감염이 돼 있던 거죠. 길면 1m까지도 두루마리 휴지가 1m. 근데 이렇게 한 칸씩 떼지는 거. 그래서 이렇게 잡아 뽑다가 잘못되면 안에 거 이제 못 뽑아내는 거지. 뭐 괜찮아요. 약 먹으면 죽으니까요. 그래서 뭐 밤에 그 유명 여배우님과 고무줄 아닌 고무줄을 고양이 똥꼬에서 끄집어냈던 썰. 그 뒤로 똥꼬에서 조충 뽑아본 기억은 없네요. 웬만하면 조충 보기 쉽지 않으니까요. 오늘 미야옹철이 경험했던 역시 고양이구나 그런 에피소드들 여러분들께 한번 썰 풀어 봤습니다. 오늘 또 컨텐츠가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사모님, 이러면 특별 게스트 한번 나오고 일자리 없어질 수도 있어요. 계속 주무시면. 이렇게 너무 방만한 <laughs> 출연하시면 게스트 교체될 수 있습니다.